대한민국 근현대사를 환경적 세계관으로 알리고 전하는 대한역사문화원의 한국근현대사 바로알기 특강입니다.
자유를 위해 싸우다 다섯 번째 이야기. 하나님이 주신 통찰력으로 일본의 패망과 대한의 해방을 선포한 이승만 박사 이야기입니다. 1931년 만주사변 이후 국제정세는 한국의 독립에 한 걸음 더 유리한 쪽으로 흘러가기 시작했습니다. 1937년 7월 7일 중일전쟁이 발발하자 중국은 미국의 협력을 기대하며 일본을 국제연맹에 제소했고, 국제연맹은 일본이 무력을 사용하여 중국을 공격한 것은 1928년 8월 27일 파리에서 체결한 전쟁 규탄 조약인 부전조약 위반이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국제연맹은 중국과 일본이 직접 교섭하여 합리적인 해결책을 찾을 것을 촉구하는 한편 브뤼셀에서 9개국 조약 당사국의 국제회의 개최를 권고하였습니다. 하지만 일본이 이 회의에 불참하면서 회의는 사실상 의미 없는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더구나 미국도 소극적 태도로 일관했습니다. 일본은 1938년 11월 일본 점령 지역 확대와 동아 신질서 구상을 발표하며 중국 및 동남아시아에 대한 점령 의지를 노골적으로 드러냈습니다. 그제야 미국 내에 일본을 제재해야 한다는 여론이 일어났고, 미국 정부는 1939년 7월 26일 일본에 미일 통상 항해 조약 폐지를 통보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미국은 적극적인 대일 행동은 일본의 보복을 초래할 우려가 있다며 일본에 대한 강력한 대응을 피했습니다. 이승만 박사는 미국의 이러한 태도를 신랄하게 비판했습니다. 그리고 미국과 일본 사이에 전쟁이 임박했다는 판단을 하고 1939년 겨울 하와이를 떠나 워싱턴 DC로 이주하여 미국의 반전 여론을 잠재우고 일본에 대한 선제 대응을 촉구할 목적으로 영문 저서 Japan Inside Out을 집필하는 데 몰두하여 1941년 8월 1일 책을 출판하였습니다. 이승만 박사는 Japan Inside Out을 통해 일본 군국주의의 실체와 군국주의자들의 전쟁 야욕 그리고 그 심리를 정확히 폭로했죠.
이승만 박사는 제1장 황권 신수설과 전쟁심리에서 일본의 천황 숭배 사상을 두 가지로 요약하고 있는데, 첫째, 천황은 유일신으로서 온 세계로부터 존경과 숭배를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둘째, 천황이 지배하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전 세계를 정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일본은 천제만이 하늘이 내린 유일한 황제이므로 그분이야말로 한 우주의 합법적인 통치자이고 황제의 육군 해군은 세계를 구원하기 위하여 하늘로부터 파견되었다라고 주장하며 침략 전쟁을 정당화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박사는 아직도 일본의 실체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미온적 태도를 보이는 미국을 향해 책의 서문을 통해 이렇게 경고합니다. 늦추는 것은 결코 해결책이 아니다. 산불은 저절로 진화되지 않는다. 타오르는 산불은 점점 가까이 다가오고 있다. 사업 투자나 선교, 교회, 대학, 병원 등 그 밖에 미국인들이 소유하고 있는 모든 설비를 잃어버릴 것이다. 이 책이 미국에서 출판되었을 때 반응은 아주 냉담했습니다. 오히려 이승만 박사에게 전쟁 도발을 부추기는 망발이라는 비난이 쏟아졌죠. 하지만 이 책의 진가를 알아본 사람도 있었습니다. 바로 노벨문학상 수상자 소설 대지의 작가 펄벅 여사입니다. 펄벅은 아시아라는 잡지에 Japan Inside Out은 무서운 진실을 담은 책이라고 말하며 이승만 박사의 통찰력에 감탄하여 다음과 같은 서평을 남겼습니다. 나는 이 박사가 미국 사람들이 거의 알지 못하고 있는 사실, 즉 미국이 1905년에 조미수호 통상조약을 수치스럽게도 파기했고 그로 인하여 일본이 한국을 집어삼키도록 허용했다고 말해준 것을 기쁘게 생각한다. 이 박사는 이것이 큰 재앙을 가져오게 한 불씨가 되었다고 말하는데 나는 두렵지만 그 말은 근거가 있다고 생각한다. 만주사변 이전에도 그것은 무자비한 영토 쟁탈전을 시작하도록 했는데 그것은 역사상 우리 세대를 인류에 대해 불명예를 저지른 세대로 낙인찍게 만들 것이다. 미국 사람들은 마땅히 이 사실을 알고 있어야 한다. 왜냐하면 만약 이것을 알고 있었다면 이러한 사태가 일어나기를 바랄 사람은 거의 없었을 것이라고 나는 믿기 때문이다. 이것은 한 나라의 국민들 대부분이 모르고 있는 외교에서의 사악함을 증명하는 또 하나의 증거이다.
이 책에 나오는 대부분의 사실들은 익히 알려진 것들이지만 이 박사는 그것들을 한국인으로서 새로운 관점에서 제시하고 있다. 이 책이 중요한 이유는 여기에 있다. 자기 민족의 우월성을 종교적으로 신봉하고 있고 인류에 대한 신의 사명을 믿고 있는 일본인들의 위험천만한 정신세계를 그는 명쾌하게 밝히고 또 강조하고 있다. 그는 미국인들에 대한 일본인들의 태도를 설명하고 나아가 미국인들에게 진실하고 뜨거운 마음으로부터의 경고를 하고 있다. 이 박사는 일본인들에 대한 개인적인 증오는 없으나 다만 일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심리 상태가 전 인류에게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를 정확하게 진단하고 있다. 우리들이 나치즘의 구성요소라고 생각했던 속임수와 거짓 핑계, 망상 등은 히틀러가 탄생하기 이전부터 이미 일본의 정책이었음을 이 박사는 이 책에서 보여주고 있다. 이 책은 미국인들이 읽어야만 할 책이다. 왜냐하면 이 책은 미국인들을 위해 저술되었으며 지금이야말로 미국인들이 읽어야 할 때이기 때문이다. 다시 한번 말하는데 내가 두려움을 느끼는 것은 이 책에서 말하는 것들이 전부 정말이라는 것이다. 하지만 대부분의 미국인은 이 박사의 경고를 무시했고 12월을 맞이했습니다. 이승만 박사의 예언대로 1941년 12월 7일 일본은 미국 하와이의 진주만을 공격했습니다. 일본은 6척의 항공모함에 전투기를 싣고 하와이로 와서 새벽 6시 미국에 결정적 타격을 입혔습니다. 일본의 공격으로 미군은 2395명이 전사, 1178명의 부상자가 생겼습니다. 12척의 전투함대가 그 자리에서 침몰했고 9척은 치명적 공격에 아예 고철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323대의 공군 전투기가 파괴되었죠. 이승만 박사의 경고 그대로였습니다. 미국은 약 2,400여 명의 아까운 생명을 잃고 큰 충격과 혼란에 휩싸였습니다. 이를 계기로 1941년 12월 8일 프랭클린 루즈벨트 대통령은 그동안 동맹관계였던 일본을 적대국으로 규정하고 전쟁을 선언합니다. 루즈벨트의 전쟁 선언으로 1905년 가쓰라 태프트 밀약 이후 적어도 35년 동안 동맹관계였던 미국과 일본은 하루아침에 적대관계가 되면서 수많은 미국의 청년들을 사지로 몰아간 태평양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일본의 진주만 공습 이후 이승만 박사의 Japan Inside Out은 베스트셀러가 되었습니다. 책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미국에는 이승만이라는 사람이 어디에서 온 사람인지, 그리고 이 책에서 말하는 코리아가 어떤 나라인지에 대한 궁금증이 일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을 일본의 한 부분이 아닌 독립된 나라로 인지하게 되었죠. 그로 인해 1942년 12월 미국은 적성국가 외국인 명단에서 한국인을 제외시켰습니다. 적성국가란 적으로 간주될 수 있거나 전쟁 법규상 공격, 파괴, 포획 따위의 가해 행위를 할 수 있는 범위에 드는 국가를 말하는데, 일본의 식민지였던 한국을 일본과 분리하여 이 명단에서 제외했다는 것은 한국이 독립된 국가라는 것을 인정한 것이죠. 이승만 박사는 책의 결론에 일본의 패망을 선언하며 한국의 미래를 예언하듯 이렇게 말합니다. 분명히 단언하건대 우리가 감히 예상하고 또 바라는 것보다 더 일찍 세계의 자유민주주의의 세력이 일본인들을 그들의 섬나라에 다시 잡아 넣을 것이며 평화는 다시 찾아올 것이다. 그때에 우리 한국은 전 세계의 자유국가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되고 또다시 고요한 아침의 나라로 세계 앞에 당당히 서게 될 것이다. 당시로서는 허황된 꿈과 같은 이야기였지만 Japan Inside Out은 그 일을 현실로 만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이승만 박사의 이 책을 통해 전후 처리 문제를 상의하기 위해 모인 카이로 회담에서 한국의 독립 문제가 언급되었고 1943년 11월 27일 일제 36년의 통치로부터 우리나라가 해방될 수 있는 물꼬를 튼 유명한 카이로 선언이 발표된 것입니다. 한국민의 노예 상태에 놓여 있음을 유의하여 앞으로 적절한 과정을 통해 한국을 독립국으로 할 것을 결의한다. 정말 놀라운 문장이죠. 결국 카이로 선언은 1945년 7월 26일 일본에 대해 무조건적인 항복을 요구하는 포츠담 회담으로 이어졌고, 포츠담 회담은 1945년 8월 15일 일본의 패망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36년 일제 식민 통치가 막을 내리고 우리는 자유와 해방을 얻게 된 것입니다. 이 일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세계 정세를 정확히 읽어내고 일본의 속내를 정확히 간파한 이승만 박사의 통찰력이 만들어낸 결과물이며 무엇보다 대한민국의 탄생을 준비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였죠.
태평양 전쟁이 발발하고 약 6개월이 지난 1942년 6월 이승만 박사는 VOA, 미국의 소리를 통해 한국의 동포들에게 라디오 단파 방송을 보냅니다. 잠시 이승만 박사의 육성을 들어볼까요?
외적이 양양자득하여 온 세상이 다 저의 것으로 알지만은 얼마 아니해서 벼락불이 쏟아질 것이니 일왕 히로히도 멸망이 멀지 아니한 것을 세상이 다 아는 것입니다.
이 박사는 분명한 어조로 일본의 패망이 가까이 왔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일왕 히로히토의 머리 위에 불벼락이 떨어질 것이라고도 말합니다. 그 당시 그 누구도 일본의 패망을 상상하지 못하고 있을 때 이승만 박사는 곧 일본이 망할 테니 조금만 더 힘을 내라며 동포들을 격려했습니다. 그런데 3년 후 정말 그의 그 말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1945년 3월 10일 미국은 일본의 수도 도쿄에 3시간 동안 2400톤의 네이팜탄을 쏟아부었습니다. 일왕 히로히토의 머리 위에 불벼락이 쏟아졌고 도쿄는 불바다가 되어 완전히 초토화되었습니다. 하지만 일왕 히로히토는 항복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미국은 8월 6일 히로시마에 그리고 8월 9일 나가사키에 원자폭탄을 투하했고 1945년 8월 15일 일왕 히로히토가 무조건 항복을 선언하며 우리는 그토록 바라던 해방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일본의 나라를 빼앗기고 36년 만에 극적인 해방을 맞이한 전 과정을 살펴볼 때 우리의 힘으로 얻어낸 승리가 아니라는 것을 고백하게 됩니다. 이미 망한 나라에 국력이나 군사력이 남아있을 리 없지만 있다 하더라도 우리의 국력과 군사력으로는 해방은 가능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일제 36년의 역사를 단순히 한 나라가 한 나라를 빼앗은 것으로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 눈으로 볼 수 없는 영적 세계, 그리고 그 안에서 벌어지는 영적 전쟁이 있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이 강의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조선 탈출 프로젝트에 대한 이야기를 나눈 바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동방의 작은 나라 조선을 주목하셨고 죽어가는 조선에 선교사를 보내 복음으로 조선의 백성을 깨우셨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복음을 가지고 조선에 온 선교사들은 조선의 영적 자유를 선포하고 교육, 의료를 비롯한 자유민주주의 정치 체제를 이식하여 조선 백성에게 자유를 선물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청년 이승만을 선택하시고 기독교 입국론을 꿈꾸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통치되는 거룩한 나라, 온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거룩한 제사장 나라. 일제 식민지 36년은 바로 이 놀라운 꿈, 거룩한 제사장 나라 대한민국의 건국을 방해하려는 사단의 전략이었던 것입니다. 사단의 하수인 일제는 끝까지 대한민국의 건국을 방해했습니다. 바로 한국 통치의 가장 큰 걸림돌이었던 한국교회 말살 계획이었죠. 일제는 1945년 8월 17일부터 19일까지 한국 기독교인을 대량 학살할 계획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윌리엄 블레어 선교사의 증언에 따르면 일본은 1945년 8월 중순경 조선 기독교인을 모두 살해하도록 본격적으로 계획하고 있었다라고 말했고, 사무엘 마페 선교사도 일제는 한국의 신앙인들을 대량 학살할 계획을 가지고 있었다고 증언했습니다. 만약 1945년 8월 15일 우리가 일본으로부터 해방되지 못했다면 한반도에는 무참한 학살이 일어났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 일본의 만행을 막으셨고 우리는 극적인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이런 극적인 상황을 경험할 때 기적이 일어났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런 일들을 하나님의 섭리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일을 혼자 하시지 않았습니다. 자유를 위해 부름받은 사람 이승만을 부르셨고 그에게 통찰력을 허락하셨습니다. 이승만 박사는 하나님을 의지하여 놀라운 통찰력으로 기적 같은 해방을 주도한 탁월한 지도자였습니다. 캄보디아의 전 국왕 시아누크는 김일성과 친밀한 독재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이승만 박사에 대해 다음과 같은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승만은 전후 신생 독립국가의 지도자 중 급이 다른 사람이다. 많은 지도자가 무장투쟁을 통하여 독립을 쟁취하려고 하는데 이승만은 외교를 통하여, 즉 세계 정세의 흐름을 이용하여 대한민국을 세웠다. 그는 수준이 다른 인물이었고 아시아를 대표하는 반공 지도자였다. 오늘날 대한민국의 발전은 이승만 덕분이다.
세브란스 병원을 세운 올리버 에비슨 선교사도 이승만이야말로 과거에도 위대했고 지금도 위대한 인물이다. 그는 한국이 배출한 세계적 위인 중 하나이다 라고 인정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승만 박사는 급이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사람이 대한민국의 건국 대통령이라는 것이 자랑스럽습니다. 많은 나라의 지도자가 시행착오 속에서 헤맬 때 우리에게는 선지자적 통찰력을 가진 지도자가 있었고 그 지도자 이승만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오늘의 대한민국의 번영과 풍요를 누릴 기초를 다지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특강을 통해 이승만의 행적을 따라가는 이유는 이승만을 통해 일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알기 위해서입니다. 시편 43편 3절을 읽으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그들이 자기 칼로 땅을 얻어 차지함이 아니요 그들의 팔이 그들을 구원함도 아니라 오직 주의 오른손과 주의 팔과 주의 얼굴의 빛으로 하셨으니 주께서 그들을 기뻐하신 까닭이니이다. 아멘. 네, 맞습니다. 우리 민족이 일제로부터 해방된 것은 사람의 능력으로 된 것이 아닙니다. 이승만 박사 한 사람의 능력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혼자 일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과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부르시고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부름받은 그 사람은 하나님께 순종하기만 하면 됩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통치되는 위대한 나라, 자유와 평등이 지배하는 나라, 자유의 복음을 전하는 나라의 사명을 다시 회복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이 풍요와 축복의 목적을 다시 깨닫고 복음으로 북한의 문을 열고 북한의 형제 자매들을 자유케 하고 더 나아가 땅 끝까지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알아야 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알리는 사명의 사람이 되어야겠습니다.